자, 이번 수업 시간부터는 Docker와 테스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에서 Docker를 사용할 때 유용한 라이브러리들을 살펴볼 텐데 가장 먼저 살펴볼 게 Testcontainers라는 라이브러리입니다. 이 라이브러리는 우리 테스트 코드에서 Docker 컨테이너를 실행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라이브러리입니다. 굉장히 유용한 라이브러리인데 이걸 이제 언제 어떻게 사용하게 되느냐, 이제 그 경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테스트 코드를 조금 바꿔놨어요. 우리 코드를 보면 더 이상 study repository가 mock 객체가 아니라 진짜 객체입니다. Study repository는 mock이 아니에요. 더 이상. 이건 진짜 객체고 멤버 서비스는 여전히 mock 객체입니다. 아직도 구현체가 없기 때문에 mock 구현체고, 그 다음에 Spring Boot를 연동해 놔가지고 Spring Boot 테스트에도 역시 extend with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스프링이 제공해주는 이 확장체를 등록해 놓고 있고 JUnit 5용으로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면 Spring Boot라고 하는 게 맞겠네요. Spring Boot가 이 Spring Boot application이라는 annotation이 붙어 있는 클래스를 찾아서 여기서부터 component scan을 해서 모든 bean을 등록해주고 결과적으로 study repository가 bean으로 등록이 됩니다. 그리고 이 study repository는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기 때문에 여기 보다시피 application.properties에 설정한 이 data source 설정을 사용하게 되고 이 data source 설정에 따르면 Postgres를 localhost 5432 포트에 붙어있는 study라는 db에 이러한 username 패스워드로 connection을 만들어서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local에 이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할 때 Postgres가 띄어져 있어야 실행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전 띄워놨습니다. Docker로. Docker ps 해보면 study db가 이미 떠 있고 이 study db는 제가 여기 스크립트 파일에 넣어놨습니다. 이런 스크립트로 간단하게 Docker를 띄워서 study db를 띄워놓을 수가 있고 이걸 띄워놓은 상태에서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하면 제대로 동작하는 것을 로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별 문제 없이 Tomcat이 8080에서 떴다 라고 하면 제대로 떠 있는 겁니다. 단지 테스트는 지금 현재 Postgres를 사용하지 않고 H2DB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pom.xml을 보면 Postgres는 이제 compile dependency로 들어와 있는데 H2는 제가 바꿔놨어요. H2는 보다시피 test scope로 dependency를 바꿔놨기 때문에 테스트에서는 H2만 쓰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active profile을 테스트로 바꾸고 테스트용 properties를 추가한 다음에 여기서는 data source를 이제 H2용으로 설정을 바꿔놨죠. 그렇기 때문에 이 스터디 테스트용 코드는 study repository가 사용할 DB가 H2 데이터베이스로 바뀌어져 있고, 이 테스트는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여러 번 실제 Postgres가 필요 없이 H2 in-memory DB로 아무 때나 DB를 따로 띄워놓지 않고도 테스트를 실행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 상태도. 자, 그런데 제가 원하는 거는 <clears throat> 개발용 DB, 테스트용 DB, 그 다음에 CI/CD build 할 때 쓰는 그런 DB, 통합 테스트를 실행할 때 쓰는 그런 DB, 그 다음에 실제 운영용 DB. 저는 전부 같은 기종의 DB를 쓰고 싶습니다. 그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 in-memory DB를 쓰면 일단 빨라요. 빠르고 간편합니다. 하지만 in-memory DB랑 이 DB 자체가 다르면 분명히 차이점이 있어요. 여러 가지. 가령 뭐 transaction 관련된 어떤 그걸 뭐라고 하지? Transaction 안에서 transaction을 호출할 때 쓰는 그 전략이 있는데, 이 transactional에 보면은 isolation, 그쵸? Isolation level이나 또 propagation 이런 전략들이 DB마다 좀 기본 전략들이 좀 다릅니다. 스프링은 기본 스프링 설정은 DB에서 제공하는 기본 전략을 그대로 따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좀 다르고, 그 다음에 뭐 DB마다 당연히 지원하는 SQL도 조금씩 다르고, 아무튼 DB가 다르면 제 local이나 CI build에서는 발견되지 못한 문제가 production에서는 발견될 수가 있어요. Local에서 개발할 때는 동일한 DB를 쓴다 하더라도, local에서 개발할 때는 Postgres를 쓰고 production에서도 Postgres를 쓴다 하더라도 테스트 코드는 H2나 뭐 다른 DB를 쓰고 있다면 분명히 차이점이 있을 수 있고 그 차이점을 조기에 production까지 나가기 전에 찾아내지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실제 데이터베이스와 동일한 데이터베이스, 즉 우리가 지금 여기서 쓰고 있는 Postgres와 동일한 DB를 쓰기 위해서는 가장 쉬운 방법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테스트, 잠깐 제가 여기서 일단은 아니요, 굳이 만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자, 테스트 profile을 쓰긴 하지만 저는 study test라는 DB를 쓰도록 이렇게 바꿔놨고요. 테스트에서 사용하는 DB 설정을 바꿔놨고, 그 다음에 매번 테스트를 실행할 때마다 모든 테이블을 비웠다가 새로 만들도록 설정을 해놨습니다. 이 local 테스트용 그렇게 해놓진 않았어요. 업데이트만 써놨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없는 것만 새로 만들어주고 기존에 있던 테이블이 비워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테스트를 실행할 때는 매번 새로운 DB로 만들어서 새로운 스키마가 만들어진 다음에 기존에 있던 스키마들은 다 drop을 하고 만들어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 경우에는 당연히 테스트가 실패합니다. 이제 왜? 저런 DB가 없기 때문에. 그죠? 테스트를 실행할 수가 없어요. Study test라는 DB를 못 찾았기 때문에. 그럼 이제 가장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스크립트를 하나 더 만들어 놓는 거죠. 테스트용 DB. 그래서 study test, 패스워드도 study test, DB 이름도 study test로 Docker 컨테이너를 하나 더 띄워 놓는 겁니다. 아, 이름이 겹쳤네요. 이미 현재 띄워져 있는 그 Docker 컨테이너 이름이 겹쳐가지고 컨테이너 이름 여기 이거죠. 이거 지금 수정했으니까 이제는 잘 뜰 거예요. 아, 5432 포트도 바꿔야죠. 포트 5432가 이미 매핑이 되어 있으니까 저는 15432로 하겠습니다. 15432.
지우고. 자, 이제 Docker가 두 개 떠있죠. 하나는 local에서 개발할 때 쓰는 DB, 다른 하나는 테스트를 실행할 때 쓰는 DB. Docker가 이렇게 두 개가 떠있고, 이 상태에서 이제 테스트를 실행하면 잘 안 되네요. <laughs> 자, 왜 안 되나요? 잠깐 보죠. 아, 네. 15432, 네, 15432. 5432 붙으면 안 되고 15432죠. 테스트는. 자, 이제는 테스트를 동일하게 Postgres로 실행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관리해야 되는 스크립트가 늘어나고 테스트를 실행하기 전마다 이러한 컨테이너를 띄워줘야 되고, 컨테이너를 일단 띄워줘야 되고, 그 다음에 Docker 또 다 썼으면은 비워줘야 되고, 그죠? 정리를 해야 됩니다. Stop, stop 해주고, stop하면 이제 또 더 이상 또 이 테스트는 돌지 않을 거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문제가 좀 복잡해지는데 이거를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게끔 이렇게 테스트용 컨테이너를 관리해야 되는, 우리가 직접 손수 매뉴얼로 관리해야 되는 번거로움을 덜 수 있게끔 도와주는 라이브러리가 이 Testcontainers라는 라이브러리입니다. Testcontainers를 사용하면 우리 테스트 코드에서 손쉽게 Docker 컨테이너를 띄우고 또는 다 썼 테스트가 종료됐을 때 컨테이너를 내리고 삭제해주는 그런 일도 알아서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접 이런 스크립트를 작성할 필요도 없고, 그 다음에 테스트용 설정을 할 필요도 없고, 그 다음에 Docker를 터미널에서 직접 띄우거나 내리는 일도 필요가 없어집니다. 다음 시간부터 이 Docker, 아니, Testcontainers를 사용해서 컨테이너를 띄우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단점은 조금 있어요. 이런 단점, 이런 단점. 네, 테스트가 느려진다는 단점이 있는데, 이 테스트가 느려진다는 단점은 제가 JUnit에서 설명했다시피 tagging을 한 다음에 local에서 실행할 때는 해당 테스트를 제외시키고, local에서 build하거나 테스트를 실행할 때는 제외시키고 CI 툴에서만 느린 테스트를 실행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초반에 설명이 조금 길었는데 다음 시간부터 Testcontainers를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